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에 따른 우려가 일상생활에도 큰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전시관에는 열화상 카메라가 등장했고 대중교통을 탈 때는 손잡이를 잡지 않는 현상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바꾼 일상의 변화를 취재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과 관련해 기업 지원 대책을 논의하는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기업들은 긴급 경영 안정자금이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구의 천연기념물 멸종위기 일 급인 산양이 서식하는 것으로 국내에서 처음 확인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티브로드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에 따른 우려가 일상생활에도 큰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전시관에는 열화상 카메라가 등장했고 대중교통을 탈 때는 손잡이를 잡지 않는 현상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바꾼 일상의 변화를 김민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찬바람을 맞으며 출근을 재촉하는 직장인들. 마스크를 쓰고 있는 모습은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시내 중심가에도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는 시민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쉽게 수그러들지 않자 마스크는 어느새 생활 필수품이 됐습니다.
요즘은 마스크가 꼭 필수입니다. 전 마스크를 항상 착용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들한테도 다른 사람들한테도 많이 홍보하고 있습니다. 혹시 노인들이 지하철에서 안 끼고 계시는 분 보면 저는 제 거 내주고 일하고 권장합니다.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 시민들. 버스에 타면 혹시나 전염이 될까 손잡이를 잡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손잡 위에 그건 안 잡지 잘. 안 잡고 그냥 이래. 이자 앉는 데만 딱 잡아 앉고. 예, 예. 모든 게 조심하는 거 안 좋습니까?
점심시간을 앞두고 손님을 맞이할 준비가 한창인 달서구의 한 식당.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벌어진 직후 단체 손님들이 크게 줄면서 매출도 덩달아 반토막이 났습니다. 항상 손으로 손님을 접대하다 보니 하루에도 수십 번씩 손 씻는 건 거의 습관이 됐습니다.
상 하나 치우고 나면 거의 한 번 씻을 정도로. 왜냐하면 손님들 물수건이나 이렇게 코 이렇게 닦은 휴지 같은 거 이런 걸 놔두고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한번 치우고 나면 이제 손을 씻어야죠. 그 저를 위해서도 그렇고 손님을 위해서도 그렇고, 예. 그게 필요한 거니까. 네.
대구에서 외국인 관광객들이 가장 많이 찾는 곳 중 한 곳인 향촌문화관. 발열 증상이 있는 관광객들의 입장을 막기 위해 열화상 카메라가 설치됐고 전시실 층층마다 손세정제를 비치해뒀습니다. 직원들은 항상 마스크를 써야 하고 해설을 할 때도 마스크를 벗어서는 안 됩니다. 특히 대만에서 온 관광객이 많아 오해를 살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대만 분들이 여기 거의 열 팀 정도 평균 오세요. 오늘도 아홉 시인데 벌써 세 팀이 들어오셨거든요. 그리고 오후에 올 예정이라서 대만인들이 일단 중국인은 아니지만 많이 단체로 오시고 저한테 와서 막 물어보세요. 저 중국인 받아도 되나요? 하는데 저희가 대만인입니다. 어, 중국인이 아닙니다라고 저희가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선 조심하고 또 조심하는 모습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에 따른 걱정이 일상으로 번지면서 시민들의 생활 곳곳의 모습들이 크게 변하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김민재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과 관련해 기업 지원 대책을 논의하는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지역 기업들은 긴급 경영 안정자금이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소식은 천혜렬 기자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지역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큽니다. 특히 대구 기업들은 중국에 대한 원부자재의 의존도가 높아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려움은 가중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대구 상공회의소는 지역 금융기관 대표들을 초청해 지역 기업에 대한 지원을 당부하는 간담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중국으로부터 원 부자재 등을 수입 비중이 사십오 점 이 퍼센트로 전국의 이십일 점 삼 퍼센트보다가 두 배 이상 높습니다. 중국발 글로벌 공급망 마비로 인한 영향이 훨씬 크게 다가올 것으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권영진 대구시장도 이번 사태가 장기화되면 지역 기업들은 자금 운영에 어려움이 있을 것이라면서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신규 대출 지원과 기존 여신에 대한 상환 유예 조치 등 다양한 지역, 지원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 걸로 저희들도 알고 있습니다. 어, 지역 기업이 적절한 도움을 제때 받아서 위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대구 상공회의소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중국 관련 지역 기업의 영향을 조사했는데 경영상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다는 응답이 전체의 사십이 점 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기업에 필요한 대책으로는 긴급 경영안전자금 지원, 비상구호용품 지원, 수출입 다변화와 무역통상정보 실시간 공유를 거론하기도 했습니다.
대구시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 피해를 입은 기업에게 금융세제 지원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규모는 이백억 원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향후 피해 상황에 따라서 지원 규모 및 대상은 확대토록 검토하겠습니다. 그리고 신보중앙회에서도 신종 코로나 피해 기업에 대한 특례 보증을 전국 천억 원 정도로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중국은 대구 지역 기업의 최대 무역 상대국입니다. 지금의 상황이 장기화될 경우 기업의 팔십육 퍼센트 정도가 경영에 피해를 입을 것이라는 어두운 전망까지 나왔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천혜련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 예방을 위해 무료급식소가 운영 중단에 들어가면서 대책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정의당 대구시당은 현재 무료급식소 마흔여덟 곳 가운데 스무 곳이 운영을 중단했다며 다른 곳도 운영 중단을 검토하고 있는 단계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인근 홀몸 노인들이 끼니를 해결하지 못해 피해가 염려된다며 대구시와 여덟 개 구군의 실태조사와 함께 대책 마련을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대구에서 천연기념물 멸종위기 일 급인 산양이 서식하는 것이 국내 최초로 확인됐습니다. 국립대구과학관 연구팀이 배설물과 털 등으로 서식 흔적을 확인하고 유전자 분석을 통해 대구에도 산양이 살고 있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우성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미 산양이 낯선 카메라를 발견하고 주위를 경계하며 지나갑니다. 그 뒤를 따라 나타난 새끼 산양은 아무 거리낌 없이 어미 뒤를 따라갑니다. 국제적으로 보호종이고 국내에서도 천연기념물 멸종위기 일 급인 산양이 대구에 서식하는 것이 처음으로 확인됐습니다. 국립대구과학관 연구팀이 대구 지역 생물자원 조사를 하던 중 산양과 비슷한 우제류의 배설물과 털, 서식 흔적을 발견해 유전자 분석을 의뢰한 결과 산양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배설물 형태로 볼 때 성체와 새끼의 것으로 명확히 구분돼 가족 개체군이 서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제적으로 보호종이고 우리나라에서도 천연기념물인 그 희귀생물자원 산양의 서식지가 이번에 새로 확인됨에 따라서 우리나라 산양의 서식지 범위가 확대되고 또 개체수가 크게 증가할 수 있는 길을 열었습니다.
전국적으로 천여 마리에 불과한 산양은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설악산이나 비무장지대 등 강원권에 서식하는데 이번에 대구에서 처음 발견된 것은 학술적으로 연구 가치가 높습니다. 경북 권역에서는 백두대간과 연결된 청송주황산까지 서식이 확인된 상태고 낙동강과 고속도로 등으로 대구는 사실상 지리적으로 격리돼 있기 때문입니다.
또 지역적으로도 범위가 굉장히 확장되는 기존의 청송 어, 주황산보다는 한참 남쪽에 있는 대구 지역까지 확대되는 그런 의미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특히 대구 주변의 산은 경사가 급하고 암석지대가 많아 산양이 서식하기 적합한 조건을 갖춘 것으로 볼 수도 있다는 것이 연구진의 설명입니다. 국립대구과학관은 추가 조사를 더 진행한 후 이번 연구 결과를 오는 사월 말 열리는 생물의 이동과 적응 특별전에서 시민들에게 공개할 예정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우성문입니다.
병원에 혈액이 부족해서 위급한 상황 외에는 수술이 지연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겨울철에는 혈액이 부족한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헌혈자가 급감하면서 벌어진 일입니다. 대구 경북 혈액원이 가지고 있는 혈액은 단 하루치도 되지 않습니다. 김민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병원에서 수술이나 각종 치료에 필요한 혈액을 관리하는 병원 내 혈액은행. 하루에 필요한 혈액은 서른다섯 개지만 현재 보유하고 있는 건 A형과 B형 등 모두 다 해봐야 단 열 개 정도에 불과합니다. 보통 일주일이나 열흘 전 헌혈한 혈액을 공급받는데 지금은 이틀 전 혈액을 공급받을 정도로 혈액 부족 상황이 심각합니다. 이 때문에 위급한 상황 외에는 수술이 지연되는 상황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고는 사실 이제 저희가 어, 임상 과과에도 어, 좀 수혈이나 이런 것들을 자제해 달라고 지금 부탁을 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아마 임상에서도 그것을 조금 이제 인지를 하고 이제 그렇게 처방이나 아니면 수술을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 각 병원에 혈액을 공급하고 있는 대구 경북 혈액원. 혈액을 보관하고 있는 냉장실이 텅 비어 있습니다. 보통 사 일치분 이천 개의 혈액을 보관하고 있는데 지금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각 병원으로 나갈 출고 냉장고에도 열 개 정도밖에 없습니다. 혈액이 부족해서 서울에서 백 개를 급히 공급받아 올 정도입니다.
그저께
현재 혈액 보유분은 영 점 구일로 권장 보유량의 오분의 일 수준에 불과합니다.
저희가
하루치 밑으로 보유량이 떨어지면서 대구 경북 혈액원에서는 심각 단계를 발령했습니다.
제가 지금 근무해본 경험상 이렇게 심각해본 적은 지금 처음입니다. 의료기관에서 요청하는 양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저희가 지금 공급을 못하고 있습니다.
혈액 부족 사태가 이렇게 심각해진 건 보통 겨울철이면 헌혈자 수가 줄어드는 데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까지 겹치면서 단체 헌혈이 급격히 줄었기 때문입니다. 전국에서 헌혈자 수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동성로 헌혈센터마저 헌혈자 수가 일 년 전에 비해 오백 명 줄었습니다. 지난달 대구 경북 지역 헌혈자 수는 일 년 전에 비해 무려 이만 천 명이나 감소했습니다.
이번 계기로 몸이 좋으신 분들이 많은 참여를 하셔서 저희들도 더 열심히 일하고 어, 또 혈액 부족이라는 사태가 좀 덜 해지기만을 정말 바랍니다.
그다음에 이게 대구 혈액원.
당장 하루도 헌혈을 하지 않으면 혈액이 동이 나는 상황.
여기에서 혈액의 밸런스를 기본적으로는 맞추는
혈액 수급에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O형.
티브로드 뉴스 김민재입니다.
예, 이게 영 점
수돗물이 부족했던 시절에는 옥상마다 물탱크가 필요했죠. 지금은 수도 사정이 좋아져서 대부분 물탱크를 쓰지 않는데요. 이 물탱크를 무료로 철거해주는 사업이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천혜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건물 옥상에 있는 파란색 물탱크. 수돗물이 부족하던 시절 물을 받아 저장하는 용도로 쓰였습니다. 아직도 이 물탱크를 사용하는 시민들이 종종 있습니다.
수조 그럼 뭐 수조 그거 전부 다 안 얼게끔 다 해놓고 지금 먼저 그때 한 개 있는 거는 얼어가지고 그래서 지금은 안 얼게끔 다 해가지고 쓰는 거예요.
요즘은 물을 받아놓을 일이 별로 없기 때문에 옥상에 있는 물탱크가 애물단지가 되는 일이 많습니다. 대구시 상수도사업본부가 주택이나 오 층 이하 건물의 물탱크를 무료로 철거해주고 있습니다.
과거에 저희들이 수돗물을 물량이 부족할 때 야간 시간대에 물을 이제 받아서 이제 쓰고 그렇게 이제 했는데 지금 이제 물량도 충분하고 수질도 저희들이 어느 정도 확보가 잘 돼 있는 상태.
철거 첫 해인 이천십이 년 오백육십사 개를 시작으로 이천십육 년까지 매년 천 개 이상의 물탱크가 철거됐습니다. 지금까지 철거한 물탱크만 칠천칠백 개가 넘습니다. 물탱크에 물을 장기간 담아놓을 경우 오히려 수질이 오염될 우려가 높습니다. 철거하면 청소에 대한 부담을 덜고 그 공간을 다른 용도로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실적은 한 칠십, 팔십 퍼센트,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저희들이 이제 철거를 했습니다. 이제 남아 있는 거는 한 앞으로 한 삼, 사 년 내에 저희들은 뭐 이제 주민 지원 받아, 저 신청을 받아서 전부 다 철거를 할 예정입니다.
고층 빌딩이 숲을 이루는 시대에서 오 층 이하 건물의 옥상은 쉽게 노출되기 마련입니다. 쓰임새가 없어진 물탱크를 철거한다면 도시 미관 향상에도 적잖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천혜렬입니다.
삼백육십이 년 전통의 약령시가 극심한 침체를 겪으면서 명맥이 끊길 위기에 놓였다는 소식 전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 약령시를 다시 살릴 다양한 방안을 고민하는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단순한 약재 판매가 아닌 이, 삼 차 가공을 통한 사업화와 수출 등이 핵심입니다. 김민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개장 이후 우리나라 한약재 시세를 결정해왔던 한약재 도매시장은 지난달부터 문을 닫았습니다. 거래 물량이 크게 줄면서 더 이상 운영을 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약령시 내 각종 한방업소도 손님의 발길이 뚝 떨어지면서 하루하루 버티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백육십이 년간 이어온 명맥이 끊길 수 있다는 우려가 계속되자 약령시를 활성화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자는 내용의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핵심은 단순한 한약재 판매에서 벗어나 이, 삼 차 가공을 통한 새로운 한방 제품을 개발하고 이를 사업화하자는 데 있습니다. 또 수출을 위한 국내외 전시회 참가라는 지원 사업에도 초점이 모였습니다.
하지 않습니다. 의심을 가진 분들이 많.
사업은 대구 테크노파크 한방산업지원센터와 한국한의학진흥원 그리고 대구시와 약령시 보존회 등에서 서로 지원해주기로 했습니다.
한약재 속에 있는 여러 가지 단일 성분들을 지금 어, 추출해서 전부 다 지금 은행으로 지금 구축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지금 시중에 뭐 시약회사나 이런 데서 굉장히 많이 팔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거기에서 지금 구할 수 없는 그 단일 소재들이 거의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 구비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달 정식 개장할 예정인 한방의료체험타운도 약령시 활성화를 위한 대책으로 소개됐습니다. 한방문화체험장과 제품 전시 판매장 등이 들어설 예정으로 특히 청년몰을 통한 젊은 층 유입이 목표입니다.
유통 환경이 너무나 급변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 전통시장이 너무 침체되다 보니까 우리 약령시의 어떤 청년 창업자를 유입해서 약령시를 활성화할 수 있는 방안의 하나 견인차 역할을 하자는 게 이 청년몰 조성 사업의 목적입니다.
약령시는 과거에서 벗어나 현대에 맞는 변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청년몰 간단하게.
향과 맛이 우리가 현대인들에 맞게 어, 다양한 제품들로 어, 만들어진다면 우리 소비자가 쉽게 이제 이렇게 접근할 수 있지 않느냐. 그래서 우리 한국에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어, 해외에도 어, 마케팅을 돌려서 우리 천연물의 한방에 우리 천연물 사업이 정말로 우리 한방, 우리 대한민국에 얼마나 우수합니까? 이런 것들을 전 세계의 건강과 뷰티 쪽으로 어, 연계시킬 수 있는.
한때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모든 약재를 구할 수 있었다는 대구 약령시. 옛 명성을 찾으려는 노력을 통해 다시 도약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티브로드 뉴스 김민재입니다.
당신 안의 별을 찾으셨나요? 저마다 생김새도 다르고 위치도 다르고 삶의 지향점도 다른데 똑같이 살아야 마음이 편해요. 존 러스킨이라는 영국의 시인은 내가 창의적이 되고 싶다면 말로 그림을 그려라 라고 했습니다. 모든 선택에는 정답과 오답이 공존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바보처럼 또 단순하게 자신의 판단을 믿어보는 게 어떨까요? 영혼을 풍족하게 하고 만족하게 만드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사물의 내용을 깊이 깨닫고 맛보는 것입니다. 희망이란 내일을 향해 바라보는 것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내일을 위해서 오늘 씨앗을 뿌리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에서의 희망입니다.
사랑을 실천하고 나누는 삶에 대해 알아봅시다. 요즘 시대, 우리 모두는 자유롭고 행복해졌나요? 경제 성장이나 물질적 복지가 근본적으로 공동체를 소생시켜주면서 인간을 자유롭고 행복하게 만들 수 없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사회적 자본은 우리의 삶에 어떤 중요성을 갖고 있는 것일까요? 사회적 자본, 우리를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봅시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